교내 교통질서 유지 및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시행된 차량 10부제에 대한 학교 측과 학생들의 반응이 엇갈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단국대학교 천안 캠퍼스에서는 교내 출입 차량 중 자동차 번호판의 끝자리 숫자와 날짜의 끝자리 숫자가 같은 날에 차 진입을 금지하는 차량 10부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만약 소유 차량의 번호가 1, 2, 3, 4라면 매월 4일, 14일, 24일에는 교내 차 진입이 금지돼 공용주차장을 이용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 학교는 31일을 제외한 모든 날에 차량 10부제가 시행되고 있으며 인문과학관 주변과 사회과학관 진입로 주변, 자연과학 1관부터 생명자원과학관 주변, 의학관 주변이 집중단속 구간입니다. 또한 법칙을 위반할 경우 경고장이 부착되며 3회 적발 시 해당 학기 정기권은 회수되게 되죠. 3월 계도 기간을 지나 4월부터 본격 시행된 차량 10부제에 대해 학생들의 반응은 좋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월 15,000원, 한 학기에 6만 원의 가격으로 주차 정기권을 구매하고도 주차장을 마음대로 이용하지 못하니 불만이 늘고 있는 것인데요. 대학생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서는 주차비를 받고도 차량 10부제를 운영하는 것에 대한 불만이 꾸준히 올라오고 있으며 학생들의 의견 없이 통보식으로 시행된 체제에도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학교의 노력이라고 생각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이 차량 10부제 같은 경우는 좀 임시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근본적으로는 주차 공간에서 늘리는 등의 방안이 같이 강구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공영주차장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10부제 시행 이후에 조금 차량 이용률이 많이 증가해서 이로 인해서 차량이 많이 혼잡하고 또 이로 인한 사고 위험률이 좀 많이 높아지는 것 같은 경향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개선점으로는 이런 공영 주차장에 대한 어떤 관리 감독 같은 것들을 더 늘려서 좀 안전한 주차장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학생 인터뷰 결과 차량 10부제에 대한 학교 측의 입장은 이해하나 근본적인 문제인 주차 공간을 늘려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 같다는 입장이었는데요. 이에 대해 저희 DKBS에서 차량 10부제 시행을 주관한 총무팀의 입장도 들어봤습니다. 총무팀이 차량 10부제를 시행하게 된 이유는 차량 혼잡구역의 지속적인 민원과 학내 교통질서 유지 및 안전사고 예방입니다. 차량 10부제 시행 이후 학생들이 겪는 어려움과 관련한 민원도 있었지만 불법 주차와 통행 불편에 대한 민원 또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고 전했죠. 또한 차량 10부제는 올해 1학기까지 변경사항 없이 쭉 시행될 예정이며 1학기 종료 후 운영 결과에 대한 분석을 통해 시행 여부 및 운영 내용에 조정이 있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교내 교통질서 유지 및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시행된 차량 10부제. 의도와 달리 학생들의 불만은 쌓여만 가는데요. 이에 대해 학교 측도 인지하고 있으나 정상적으로 주차한 차량의 피해와 도보로 통행하는 학생들의 안전 또한 보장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여러 학생의 의견을 수용한 더 좋은 제도 시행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DKBS 뉴스 김민서입니다.